자, 무늬오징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무늬오징어입니다. 오, 물 나온다. 또 한 마리 잡아볼게요. 네. 어이구, 예. 어우, 사이즈 좋습니다. 아, 사이즈 좋습니다. 네. 아. 네, 무늬오징어입니다. 와, 두 마리. 두 마리. 어휴, 먹물 엄청 싸, 싸 느낌이. 네, 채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찌는 공육지 쓰고 있고요. 어, 지금 목줄은 육 호, 어, 그 다음에 수중봉돌 쓰리비 달았고, 그 다음에 비봉돌 세 개, 그리고 감성돔 삼 호 바늘 지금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끼는 어, 무늬오징어 내장 쓰고 있고요. 와, 놓쳐마자 보고 한 마리 오냐? 와, 아, 이 자식 올라와. 와, 마지막까지 힘쓰네.
자, 파도 태우겠습니다. 오케이. 잡은, 예, 카와이입니다. 어이쿠. 가만히 있어라. 카와이. 예, 카와이입니다. 어, 우와, 씨, 힘 대단하다. 야, 요번에도 무늬오징어 내장 먹고. 야, 와, 무늬오징어 내장입니다, 내장. 와우, 와, 안 뜬다, 안 떠, 안 떠. 와우, 야, 대박입니다. 우와, 와, 야, 도와줘라. 이거 저 카와이 아니야. 와, 와, 우와, 우와. 아, 안 됩니다, 안 돼. 줄이 거의 다 풀렸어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야, 원줄 거의 다 풀렸어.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아니야, 안 박았어, 안 박았어. 딸려와, 딸려와, 지금. 우와, 와, 우와. 스래퍼, 스래퍼.
얘네 거 같네.
어, 꾹꾹 잡았고. 와, 대단하다. 우와, 야,
아, 부사지겠네. 조심해, 부사지겠다.
어,
됐다.
와, 팔 떨어지, 팔 떨어지겠다.
괜찮네. 어, 피부 한다.
야, 자, 오자, 오자, 오자.
온다.
아,
아, 이제 그래가.
트레가, 트레 같은데.
너무 안 해.
야, 이거 뭐야?
저거
아, 다시 온다.
자,
와, 힘 대단하다.
아, 자기가 성공. 어, 좋아.
<laughs> 어, 팔아.
어, 좋아. 자,
와.
와, 맞다. 아,
야, 이거 랜딩 잘해야 된다. 야.
원래 밀어 가운데로 밀어야 돼. 가만, 가만. 나왔다. 어, 어,
와. 와. 대박이다, 대박. 그게 나왔다. 얼굴에서 보자, 얼굴.
이제,
와.
얼마나
와, 마지막에 힘 엄청 쓰는데. 야, 이 뜰채 갖고 왔어야 되는데. 야, 랜딩, 랜딩이 되겠나, 이게. 오우씨.
아, 이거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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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짜요. 낚시 좀 너무 체험했어요.
아, 못 세, 못 세.
채워야 돼,
야, 야, 낚싯대 못 뛰겠나, 이거.
아,
아, 힘 좀 더 빼야 돼, 안 돼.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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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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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다, 이거. 밑에 깊어요.
아. 야, 물 뽑듯이 확 뽑고 싶은데.
어, 어,
야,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얼굴만 보자. 와, 씨.
어우, 어우. 아, 수준데.
와.
아, 아, 아.
와, 씨. 와, 얼굴 한번 보자, 임마.
그래, 그래. 그래,
와, 얼굴 한번 보자.
그래. 아, 그다 실내 가라.
크다. 실루엣 엄청 큰데?
진짜 되겠어.
야.
와, 많이 뭐 보이냐, 어, 오, 어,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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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야, 이거 씨. 이거 쓰고 나면 어쩔 못 쓰겠다.
그 생각하고 이거 꽤 걸려야 돼.
야, 그래도 아까보단 좀 힘이 빠졌는데. 야, 그래도 힘이 대단하다. 와. 아, 씨. 야. 아, 좀 와라. 야, 이게 사호줄인데 버티네 그래도. 야, 킹이다, 킹이. 야, 장 방금 실리시 킹이었어.
좀 크다, 그제? 물레치기에는.
야, 없어.
갖고 있어요.
야, 씨. 잠수요원이 필요한데, 잠수요원.
아, 그냥 나오고.
야, 킹이지, 킹이.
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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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이다.
와, 킹이야, 킹이.
아, 킹이다.
아, 킹이다, 킹.
있어, 있다, 아,
야, 천천히. 와.
어,
아, 근데 이 줄이, 목줄이 육 호 줄이야. 약해.
육호줄 그냥 괜찮아.
괜찮아?
어, 요 앞에 수초라서 많이 안 쓰요.
야, 야, 올해 첫 킹이다.
그냥, 어,
야, 한 얼마쯤 되겠나? 한 메다쯤 되겠다.
팔십오, 팔십오.
아이, 팔십오 분 넘지.
어,
어, 아우, 씨.
어, 아, 상층에서 그런다,
아, 내가 지금 수심을 구 미터 줬거든, 구 미터.
상층에서 내 돌아선지 삼십 초 했을 거야.
어. 아,
앞으로 없다. 이거 빼야 돼.
힘을 좀 더 빼서.
쑥 빼야 돼. 어, 돌이 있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완전 빼다 빼야 돼.
자, 어우, 씨.
어,
무늬오징어 내장을 그냥 한 번에 먹고 가네. 야, 아, 팔 아파.
이야, 이쪽으로 많이 보니까. 안 된다, 아직 안 된다. 아, 그렇지, 그렇지. 힘 많이 빼.
떴다, 떴다, 떴다.
자, 자,
아, 이거 더 거친데. 이쪽이 나을 것 같은데.
그래.
아이고, 이 사람 너무 이러거든, 별로. 내가 들어가서 수영 좀 해야 돼.
야야야, 그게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들어봐, 들어봐. 아, 가프로 안 가져왔습니다. 가프로. 아, 일로 하자, 일로, 일로, 일로. 이게 낫겠다.
맞아. 말라고 그래.
내가 저쪽 사이로, 골 사이로 한번 넣어볼까?
내가 더 거친 이거 못 갔는데.
아, 근데 힘이, 힘이 조금만 더 빠져야 돼. 힘이 조금 더 빠져야 돼.
그냥 이거 간만에 걸어.
아, 또 상어 오면 안 된대, 상어.
이제 안 걸려. 안 맞았어요. 안 맞았으면 잡아야 돼요.
아우.
이거 다 가주면 내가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 우!
어, 메다 좋네.
매다 놓는다니까.
메다 십이다 이거.
아이고.
와.
아이고. 뺑! 우!
헤이.
<laughs> 내가 줄 끊을게, 잠깐만.
좋겠다. 와.
야. 우! <laughs> 야. 우. 어. 좀 뒤로 가도 돼. <laughs> 자, 이 역광인가? 아니지. 야. 자, 감사합니다. 킹입니다, 킹. <laughs> 와, 대부시리. 무늬오징어 내장을 한 방에 먹고 나왔습니다, 그냥.
이분에 좋아 그래.
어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어이구.
아, 이게 팔십오, 구십오. 아, 메다 안 되네. 구십삼, 구십삼,
아, 구십삼. 구십삼입니다, 구십삼. 아이고.
십오, 이십, 십팔. <laughs> 오늘 아침에 내 물에 안 빠졌으면 빠지지. <laughs> 물에 빠졌으니까 빠지지.
<laughs> 요렇게 넣어서,
똑같은 게네.
그러게.
아, 좋아.
아.
갑니다, 이제.
자, 팔 점 칠 킬로그램입니다. 팔 점 십 킬로그램. 네. 와, 일단 들어가 있어. 어휴. 네. 키가 어, 좀 빨리 죽어버렸어요. 그래서 상하기 전에 얼른 집에 가야 돼서 오늘 조기 퇴근합니다. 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